사람 운명이 인생 그래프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아주 잘 될 때가 있고 아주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십 년 대운을 잘 살펴본다면 내가 언제 크게 성공하고 언제 크게 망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십 년, 이십 년 잘 되던 사업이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수년 동안 잘 안 되던 장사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십 년 대운에서 작용합니다. 사주팔자에 십 년 대운을 잘 살펴본다면 나의 성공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개인 장사로 성공해야 되는 사주는 뭐가 다를까? 사주팔자 이 여덟 글자 전체 운을 봤을 때 이 사람이 직장생활 할 건지 평생, 아니면 개인업 할 건지, 아니면 직장생활 중간에 그만두고 개인업을 할 건지, 이 세 가지 분류로 직업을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자, 여기에 태어난 연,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간, 이렇게 년, 월, 일, 시 이렇게 네 가지 기둥이라고 해서 넉사자, 기둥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표현합니다. 자, 글자 여덟 개라서 팔자. 자, 두 번째 거는 이 십 년 운세, 두 번째 거는 십 년 운세, 십 년마다 바뀐다고 해서 큰 운세, 대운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이 십 년 운세 그 사람 운인데, 자, 이 사주팔자를 봤을 때, 어, 이 사주는 내 운명은 평생 내가 직장생활을 해서 마무리할 건지 아니면 개인업 할 건지 이 정해지는데, 자, 사주팔자, 이 사주팔자에 좀 핵심적으로 딱 드러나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상관, 상관이 아래로 딱 정해져 있죠. 아래로. 그리고 이게 편재가 있는데, 어, 일단 이 편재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편재를 사주팔자에 이 편재를 가지고 있어도 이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이 편재, 편재한 용어가 있고, 다음에는 이렇게 정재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정재. 자, 편재가 있고 정재가 있는데, 자, 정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직장생활 하는 사람 많고요. 이렇게 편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개인업, 개인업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 사주팔자에 편재가 있다고 다 개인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전체 사주 구성은 조화도를 봐야 되겠죠.
이 첫 번째 사주팔자에서 제일 구성을 먼저 볼게. 목, 화, 토, 금, 수, 오, 이건 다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재가 있는데 이 편재는 편법적인 재물활동입니다. 투기성 재물이죠. 투기성, 투자하는 거죠. 장사, 사업, 투자. 즉 이 정재는 우리가 욕심이 좀 적지만 편재를 가지면은 욕심이 많습니다. 내가 큰 돈을 벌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투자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겠다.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벌겠다. 이 돈 욕심이 굉장히 강한데, 저 직장인이 이 편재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 직장인분들이 뭐 주식이나 비트코인 같은 거, 부동산 투자 같은 거, 때로는 어, 공무원, 내가 공무원인데 편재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공무원을 그만두지 못하니까 이제 다른 사람 명의로 이제 사업을 펼쳐서 아침에 공무원 생활하고 오후에는 다른 장사로 내가 또 몸담는 경우, 그런 경우로 편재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 편재가 있다고 다 개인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 개인업에 이제 좀 더 강하게 나타나는 거는, 자, 이 사주팔자는 상관이 많습니다. 상관. 상관이 이렇게 일렬로 나란히 되어 있습니다. 상관. 자, 상관. 자, 상관 용어가 있고, 또 식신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식신. 자, 식신이라는 용어가 있고, 이렇게 상관이 있는데, 자, 상, 식신은, 식신과 상관은 뭐 같은 뜻입니다. 하지만 이 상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뭐 우리가 흔히 사주 공부할 때 이 상관은 여기 보면 정관, 편관이 있습니다. 정관, 편관. 그 상관은 관, 관을 상한다, 뭐 벼슬을 다치게 한다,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배웁니다. 상관은 말 그대로 정관, 일반 관을 꺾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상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반 직장 생활에서 만족을 잘 못합니다. 이 상관은 일단 이제 구속된 생활을 잘 못합니다. 구속. 이렇게 구속. 구속된 생활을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상관. 이 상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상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도 있고 개인업 하는 사람들도 많이 돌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관이 월급 받고 일을 계속 하려면 이 사주팔자에는 상관이 없어야지 직장생활을 오래 할 수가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상관이 한 개라도 있으면은 직장생활에 만족을 잘 못합니다. 상관은 구속받는 거를 벗어나고 싫어합니다. 그 상관은 우리가 다른 말로 자유영혼이라고 표현도 합니다. 그래서 이 상관이 있으면은 직장생활에 특화된 형태가 되지 않습니다. 상관이 있는데 직장생활 한다? 그러면은 직장을 여기 일하다가 그만두고 또 딴 데 가서 하다가 그만두고 자꾸 자리를 옮겨야 됩니다. 결국에는 직장생활 하다가 내가 개인업 하다가 또 안 되면 또 직장생활 하다가 그런 자꾸 자리 이동과 변동수가 자꾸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관이 이렇게 있으면 사주팔자에 인내력도 좀 약합니다. 인내력. 그러면 결국 남 밑에 일하다 보면은 어, 구속받는 거 싫다 보니까 다시 하다가 그만두고 옮기고 새로 하고, 그러면은 제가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 계속 개인업을 안 하고 직장생활 한다면 계속 자주 자리 이동, 직장의 변동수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상관은 자기 업에, 자기 개인 장사 사업에 이 재주를 발휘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사주팔자에 이렇게 상관만 있다고 무조건 내가 개인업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 사주, 이 사주는 이 재성, 편재와 식신, 상관이 이렇게 나란히 탁 붙어 있죠. 그러면 재성과 식신, 상관이 붙어 있으면은 거의 개인 장사 사업으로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양미자가 우리가 음식도 비교합니다. 음식 먹는 거, 음식업, 요식업, 식품업 이런 계통에 내가 일을 한다. 근데 그게 이 상관에 돼 있다. 양미 상관이 있고 편재가 돼 있다. 그러면 재성과 식상관이 붙어 있고 여기에 먹는 거, 음식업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러면 이 사주는 먹는 거니까 결국 음식점, 서비스, 먹는 거, 먹는 거, 서비스업으로 성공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 재성과 상관이 붙어 있기 때문에 직장 생활에는 만족이 안 된다는 얘기죠. 큰 돈을 벌고 싶고, 상관, 내가 구속받는 거 싫고, 일은 열심히 하고 싶고, 음식에, 음식 만드는 재주도 가지고 있고, 그러면 결국 남 밑에 일하다가 내가 개인업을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사주팔자에 돈도 여기 있고, 여기도 돈이 있고, 그리고 문서운도 있고, 여기 상관, 일찍 열정도 있죠. 상관, 식신, 상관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이 열정도 나타납니다. 열정, 열정, 열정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면 이 사주팔자를 이 상관, 편재를 가지고 있을 때 실제로 내가 음식업, 이 서비스업, 음식점을 하게 되는데, 저 밑에 두 번째 운에서, 자, 이 운에서 잘 안 따라주면은 안 됩니다. 자, 운을 보면은, 저 이십이 세에 이렇게 보면은, 저 이십이 세 운에서는 여기 같은 병자 들어오죠. 같은 병자. 여기는 진짜가 식신됩니다. 자, 일단 일찍부터, 이십이 세 일찍부터 이 상관이 기운이 강하죠. 그러면은 이 사주팔자에서는 인생에서 이십이 세가 인생 첫 번째 한번 운이 시작됩니다. 그 일찍이, 어, 이 음식점, 그 아버지한테, 이제 아버지 음식점을, 제 아버지 음식점에서 일을 하면서, 주방 일하면서 이제 서서히 자기 사업을 이제 키워나갔다 하더라고요. 그 아버지 밑에서 이제 음식점 기술을 배워서 자, 삼십이 세에 자, 이게는 정인돼 있죠. 정인, 문서운입니다. 문서운. 자, 이십이 세 때 아버지한테 이 음식점 주방에서 이제 음식 요리 기술을 배워서 이제 이십 대 후반, 중반 후반부터 자기 개인 사업을 합니다. 개인 사업을 해서 삼십이 세 되면서 이제 내 제대로 내 사업을 펼칩니다. 이 정인, 정인, 인, 인성은 문서죠, 문서. 이때 아버지 사업체에서 내가 배워서 이때 내가 제대로 내 사업체 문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 명의로 사업체를 크게 가지면서 음식점, 음식의 재주 가지고, 가지고 있죠. 투기성도 있고 배짱도 있고 상관, 열정도 있고. 그래서 삼십이 세부터 제대로 내 사업을 펼쳐서 내 꿈을 키워나가면서 성장을 합니다. 사십이 세 되면은 이제 편인이 오는데 이때는 자, 문서입니다. 문서운. 자, 문서. 문서운이 오면서 요때 이제 이십 년 벌었는 돈으로 이제 부동산을 취득하게 됩니다. 이제 아파트하고 부동산을 이제 취득을 하면서 이제 성공 가도록 합니다. 자, 오십이 세가 되면은 이때는 한번 좀 꺾이죠. 요때는 이제 예전에 이 운이 제일 좋은 시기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십이 세 때 운이 한번 오고 삼십이 세 때 운이 한번 오고 이제 사십이 세 때는 문서운이 오게 되고, 요때부터는 이제 예전에 운이 이제 떨어지는 운이기 때문에 요때는 예전만큼 젊을 때만큼 크게 소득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이제 음식점을 하지만 이때는 예전만큼은 그래 바쁘게 움직이고 큰 돈이 안 들어오지만 그래도 이게 새로운 관이죠. 새로운 관, 새로운 정관. 오십이 세부터는 새로운 이제 젊을 때 하던 사업체 변경을 하고 새로운 음식점을 가지면서 새롭게 하는데 이때는 이제 현상 유지하는 형태로 흘러가게 되는 운입니다. 그 사주팔자에 이렇게 상관이 좀 강하고 이렇게 편재운이 강하면은 직장 생활이 좀 어렵습니다. 사주팔자에 상관은 없는데 이 편재운이 강해버리면은 그 계속 그 직장 생활에 월급에 만족을 못하고 계속 나도 투자해볼까 사업해볼까 이런 욕심이 굉장히 강하고, 근데 이 편재운이 여기에 있다 하더라도 상관이 있어도 상관이 없다 없어도 운에서 내가 개인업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편재만 가지고는 내가 개인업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편재운 있는 사람들은 자꾸 장사 욕심을 부리는데 이 상관 식신이 없이 편재만 있다면은, 만약 공무원이면은 공무원 계속 유지하시는 게 안 낫겠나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사주팔자는 운이 일찍부터 운이 들어오죠. 이십이 세 한 번, 삼십이 세 두 번. 그래서 큰 문서운. 그때는 이제 음식점이 이제 현상 유지, 지금 장사하는 건 현상 유지로 흘러가는 운이 됩니다. 이 사주팔자도 봐야 되고 운도 같이 봐야 되고, 사주팔자에 상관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직장생활에 만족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자꾸 자주 자리 이동을 하게 되고 변동을 하게 되고, 만약 이 운이 안 받쳐주면은 이십이 세 때 예를 들어서 운이 안 좋았다면 일찍이 남 밑에 일 좀 하다가 삼십이 세부터 이제 깨달아서 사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에 이 상관이 강하고 이 재성이 강하다면은 네, 개인 장사 사업으로 성공해야 되는 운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사합니다.